안녕하세요. I'm mine 김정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생활 속의 인테리어 소품 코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계속해서 산 코디, 바다 코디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십 년 넘은 어, 집이 내추럴 산 코디로 바뀐 모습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하기 전에는 한때 트렌드 컬러였던 진한 브라운 나무색으로 장식이 되었던 집입니다. 오크 컬러나 walnut 컬러로 조금 진한 브라운 컬러가 예전에는 트렌드 컬러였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진해서 약간 어둡고 무거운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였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내추럴 무드를 유지했지만 진한 브라운의 우드톤에서 조금 더 밝은 우드톤으로 바꿔서 편안하고 안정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욕실도 연베이지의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내추럴 분위기의 캔들로 사랑스러운 느낌의 포인트를 연출하였습니다. 세면대 위에 공간에 어울리는 그린 컬러의 장식컵을 진열해서 보는 것도 즐거움을 또한 선사해 줍니다. 욕실의 타올 역시 산 코디에 맞는 그린색으로 코디했습니다. 산코디의 팁으로 브라운 톤의 욕실인 경우에 이렇게 컵과 타월을 이런 식으로 해도 좋은 코디입니다. 인테리어 소품도 이렇듯이 산 코디에 맞춰서 우드로 된 소품을 사용하면 한결 더 내추럴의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추럴 무드에 어울리는 주방집기는 식욕을 느낄 때 쓰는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전반적인 인테리어 색이 achromatic 컬러이거나 바다 코디인 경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주방은 아이보리와 deep grayish brown이라고 하는 그레이색을 띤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보듯이 모든 소품의 컬러가 blue family로 되어 있고 컵이나 조리기구에 약간의 블루 컬러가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면서 이 컬러로 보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냄비나 팬의 경우에도 쓰시던 것 모두 버릴 수는 없겠지만 새로 구입을 하실 때는 색의 선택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작은 소품이라도 이렇듯 블루가 살짝 들어간 소품의 선택이 전체적으로 꾸민 듯 안 꾸민 듯 즐거움을 줍니다. 주방은 음식 만드는 곳이라는 생각보다는 이제는 즐기는 생활 공간으로 인식을 하시고 마치 갤러리의 작품이 진열되어 있듯이 컵도 이런 식으로 배치해 보시면 좋습니다. 식탁의 매트나 양념 받침 dish 역시 blue family로 선택하면 어, 보기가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면 칼라에 대해서 병적으로 집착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시겠지만 또 이런 식으로 코디한다고 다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사은품이나 선물 받은 소품들이 모두 칼라가 제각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특히 부모님과 같이 사시는 분들은 부모님의 취향과 섞이기 때문에 힘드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 색상이 뒤엉켜지지만 색상에 대한 생각을 가지시고 생활하시는 것이 특히 요즘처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시기에는 집에서 찾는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욕실의 경우에도 아주 작지만 이렇게 작은 목욕 타월이나 물 비누통 이런 것들을 블루 패밀리로 어, 즐거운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즐거움의 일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유 공간에 장식 소품도 이런 식으로 구경거리를 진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참고로 이 그림들은 제가 그린 유화 소품인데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그 작품이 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진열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아, 이렇듯 작은 인테리어 소품이라도 칼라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훨씬 자신감 있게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